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 생림면에 위치한 싼 토지 물건입니다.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김해시 생림면 무척산 아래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180평으로 전원주택 한 동을 건축하고 텃밭을 가꾸기 좋은 땅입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현장 상공에서 찍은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토지 현장 사진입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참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토지 북쪽 하천부지가 약 10평 이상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토지 현장 입구입니다. 토지 북쪽 방향에 하천이 약 6, 7m 폭의 하천이 있습니다. 대형 차량도 출입이 되는 다리를 건너서 오른쪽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현재 이 토지는 일부는 밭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현장에는 녹색 그물망으로 경계 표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웃 토지와 경계 표시가 확실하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남쪽의 경계 표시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북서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입구 북도로에서 토지로 들어가는 넓은 다리가 있는데요. 이곳으로 대형 차량 출입하기가 쉽겠습니다. 다리 끝나는 지점에 하천부지가 있고 바로 앞에 보이는 토지입니다. 이곳의 위치는 김해시 생림면 안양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척산 아래에 위치하여 공기 좋고 교통 편리한 곳입니다. 지금 영상은 안양리 마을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4분 거리, 광재IC에서는 승용차로 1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해나 또는 부산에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180평으로 아주 적당하고 가격도 착하게 나왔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생림면 안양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180평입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20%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또는 체류형 쉼터로 추천드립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4분 거리, 광재IC에서는 승용차로 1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산 밑에 위치해서 공기 좋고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78만원, 몽땅 1억 4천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생림면 안양리에 위치한 싼토지 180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